갑자기 청순. 아련. 아무것도 몰라요.
하늘로 올라갔어요, 지민 씨.
지민아, 지금 되게 아련해.
승천했어.
갑자기 나 보면서 웃는.
난 저 눈 돌아가는 게 갑자기.
안녕하세요. 26살이 된 지민이라고 합니다. 짜잔. 약간 어렸을 때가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네.
학교 다니고 계십니다. 자, 그 혹시 자고 있는데 저 굉장히 조심히 들어가긴 해요. 배려가 많아요. 이게 내가 또 방법을 항상 생각해. 여러분, 이 진짜 천천히 하면 할수록 더 조용하다는 걸 나는 아는데.
誰ですか?
지민 씨 몇 살이에요? 저 3살. 3살.
여러분, 기장입니다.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십니까? 그렇군요.
지민이 말 무시하셔도 돼요.
<laughs>
지민이 스탑 이제 권한 없어요.
오케이. 인당 세 번 기회를 다 썼습니다.
오케이, 인당 3번씩 이제.
갑자기 천천인 것 같아.
마지막이요. 스탑!
그만해.
저 눈이 너무 웃겨요.
아!
정국이 거울 때 입에서 아! 남준이 와! 와, 화난다 와! 정국이 아!
야, 그 정도라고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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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요즘 시동도 걸는
지민이 좀 이쁜 가방 했네.
장 보러 가요.
얼마예요, 아저씨? 제가 5만 원 가져왔는데 거스름돈 얼마예요?
한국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저씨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 엄마 가방인데.
너도 과하네.
왜 내 가방 뺏어가는 거지?
나 스펠링.
오케이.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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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
아, 못 맞춰서 기분이 안 좋아 지금 다들.
자, 아니 그건 당신. 지민아, 너 잘하고 있어. 알고 있어. 가만히 있어.
되게 부담 느끼는 것 같다.
야, 나 성대모사 할 줄 알지? USB 성대모사 할 줄.
헤이 클로이. 힌트 어디 있어? 아니. 힌트 어디 있어? 그래, 그렇겠지.
지민이 형 그래도 무용했는데.
맞아, 지민이 할 수 이렇게 가서 어쨌든 접었다 치고 여기서 잠깐만요. 한번 더 해볼게요. 아직 시도 안 했어요. 그냥 가만 봤어요. 이게 반동인 거 같아요.
금절은.
자, 갈게요. 반동이에요, 이거.
이 새끼 손가락마저도 사랑해. I love you.
좀 늘려 이거를. 이렇게 좀 해봐.
아, 형 6년 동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맨날 이러고 있어. 어? 6년을 새끼손가락을 늘린 게 이거야? <laughs> 이게 늘어난 걸 수도 있어. 어? 이걸 좀 누르면서 늘려.
늘린다고 늘려지냐?
내가 이겼어. 나 이긴 거예요?
아니.
와, 대박. <laughs> 다 간 거예요? 근데 뭔가 이거 내가 설명해야 될 것 같아. 갈기고.
갈기지.
솔직히 이건 모르겠어요. 뭐 사자가 이어폰 끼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
아니,
요즘엔 뭐 시대가 좋아져서 동물들도 좋은 음악 들려주면 좋다고 합니다.
아니, 장난치냐?
아, 함정 카드 설치하지 말라고 자꾸. 자, 하나 더 골라.